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웨스트 레인보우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은 이 웨스트 레인보우를 살펴본 결과 깍지벌레가 생기는 듯한 기미가 조금씩 보여서 제가 이 아이 살펴보면서 약을 좀 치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요 아이 지난번에 가을에 저랑 같이 합식을 한 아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벌레는 아직 보이지가 않아요. 아직 벌레는 보이지 않는데 벌레가 생겼다는 증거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여가지고 제가 미리 예방 차원에서 아이를 좀 약을 좀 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약은 친환경 약을 좀 준비를 좀 했어요. 저희 집에 아기 고양이가 있고 해서, 애들도 아직 어리고 해서 농약보다는 저는 친환경 약을 좀 치는 그런 치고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친환경 약을 좀 준비했고요. 깍지벌레를 제가 이렇게 살펴봤는데 지금 하얗게 깍지가 끼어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제 활동을 좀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지금 징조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예방 차원에서 약을 한 번씩 듬뿍 치는 게 좋다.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랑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확대를 해서 아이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잘 보일는지는 모르겠어요. 잘 보일는지는 모르겠거든요. 그런데 물을 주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 부분이 물방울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방울이 좀 맺혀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이게 지금 여러분 눈에는, 화면에는 지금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요 아이 물을 주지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잎장에 약간 꿀처럼 그런 방울이 지금 두 개가 맺혀 있어요. 저는 요럴 때요, 이렇게 물방울 같은 것이 이렇게 맺혀 있을 때, 그럴 때 제가 깍지벌레의 진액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 부분, 요런 부분이 지금 보이죠? 살짝 보이죠? 그러면은 제가 이제 깍지벌레가 활동을 하려고 해서 저는 요럴 때 예방 차원에서 깍지벌레 약을 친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요 아이는 자세히 살펴봤는데 깍지벌레처럼 하얀 거는 지금 현재 없거든요. 없는데 이 웨스트 레인보우 말고 다른 아이한테서 제가 하얀 깍지벌레를 좀 봤어요. 발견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 심한 거는 아니고요. 여기 이제 이런 부분에 목대 부분에, 요 목대 부분에 하얀 것들이 제가 있는 걸 봤거든요. 자, 그럴 때 저는 이렇게 깍지벌레 약을 미리 예방 차원에서 좀 친답니다. 근데 지금은 없어요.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런 징조들이 있었을 때 그냥 넘어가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깍지벌레에 밥이 되는 경우가 생겨요. 요즘같이 이제 이렇게 베란다 안쪽에서 이제 키우는 경우 이렇게 겨울철에 요럴 때도 벌레가 가끔 잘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잘 생기는 또 아이들이 있어요. 핑크핑크하고 이렇게 빨갛빨갛하고 보라보라하고 이런 아이들이 벌레가 잘 생기더라고요. 집시 같은 경우도 좀 잘 생기고요. 연봉은 아직 잘 제가 생긴 거는 저희 집 거는 못 봤거든요. 근데 연봉도 잘 생긴다고 그러고요. 용월 같은 경우도 잘 생긴다고 그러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아이 요 안쪽에 제가 목대에서 하얀 벌레를 한 마리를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잡았어요. 며칠 전에. 근데 지금은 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예방 차원에서 요 아이하고 지금 제가 데리고 나온 웨스트 레인보우 모든 아이들을 다 미리 방제를 좀 할 거예요. 친환경 약은 일반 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농약사에서 구입을 안 하셔도 되고 인터넷 엑스플랜트나 이런 다육이 판매하는 사이트 있죠. 그런 데서 구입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가까운 다육이 농장이라든지 아니면 꽃집 같은 데서도 팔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오늘 이 약을 좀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충분히 아이들을 옆면 그리고 목대까지 이렇게 요 안쪽까지 다 이렇게 쳐버렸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깍지벌레 오늘 예방을 하는 약을 좀 방제를 좀 했고요. 요즘 이렇게 겨울철에요. 여러분들께서 베란다 안쪽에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다면 혹시라도 환기가 안 되는 그런 부분 쪽에 이렇게 깍지벌레가 있는지 꼭 한 번씩 살펴보길 바랄게요. 요 아이가 있는 곳은 제가 문을 활짝 열어놓지를 않는 곳이거든요. 반대쪽에 옆에 문을 활짝 열어놨고 얘네가 있는 쪽은 제가 문을 열어놓지를 않았어요. 그랬더니 이게 깍지벌레가 생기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베란다 안쪽에서 다육이 지금 겨울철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다면 환기와 통풍은 굉장히 중요해요. 혹시라도 이렇게 비껴간 부분에서 깍지벌레가 생길 수 있으니 유심히 살펴보면서 혹시라도 생겼다면 미리미리 방지하셔서 많이 번지지 않을 때 이렇게 방제를 하시면은 한 번만 치면 되는데요. 하얀 벌레가 이미 생겨서 잎면 뒷장에, 이 잎의 뒷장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한 두세 마리씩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런 거는 이제 목대를 열어봤을 때 목대에도 하얗게 끼어 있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는 약을 한 번 쳐서 되지 않아요. 한 번 치고 한 4, 5일 후에 한 번 더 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한 두 번 정도 치면 거의 없어지더라고요. 겨울철에는 아이들이 깍지벌레가 안 생긴 것 같잖아요. 그런데 추워서 안 생긴 것 같지만 베란다 온도가 낮 기온은 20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도 추운 지방 말고는 거의 한 5도에서 10도 정도까지 베란다가 온도가 유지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낮에 충분히 환기를 안 시켜주면 이런 깍지벌레에 노출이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미리미리 예방하시고 잘 살펴보시고 그래서 깍지벌레도 없고 벌레도 없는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제가 이 부용한테서 깍지벌레가 또 물을 주다 보니까는 있어서 여러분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다시 영상을 좀 준비했어요. 와, 진짜 이 겨울에도 깍지벌레가 참 기승을 부리네요. 우리가 그러면은 이 깍지벌레를 좀 잡아야 되겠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깍지벌레가 자, 여기 하얀 거 보이시나요? 여기 하얀, 여기 요게, 이게 깍지벌레예요. 여기, 그쵸? 하얀 깍지벌레 고발합니다. 제가 또 보이죠? 요렇게 깍지벌레. 그래서 또 이렇게 깍지벌레가 하나 둘씩 생기네요. 아까 웨스트레인보우 제가 약 주면서 말씀드렸죠. 우리 예쁜 <laughs> 이 다육이를 깍지벌레에 밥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깍지벌레가 냠냠냠냠 하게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지요. 안 그래도 제가 웨스트레인보우에 깍지벌레가 있어서 물을 주면서 아이들을 조금 조금씩 더 자세히 살펴봤거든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여기 요놈이 여기 숨어 있었네요. 요렇게 여기 보이시죠? 요거 보이시죠? 와, 잘 찍었다. <laughs> 더 많이 생기기 전에 요 아이를 얼른 잡고요. 깍지벌레는 제가 요걸로 잡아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는 잡아서 죽이고요. 미안. <laughs> 잡아서 죽였어. 잡아서 죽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조금 있다가 또 약을 좀 쳐주도록 하고요. 요 부용은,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 아이고 어지러. <laughs> 부용은 이렇게 제가 행인 화분에 이렇게 해서 밖에 이렇게 노숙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깍지벌레가 생긴 거가 참 신기하네요. 그리고 또 요 아이, 제가 아까 웨스트레인보우 그렇게 물방울 맺힌 것 같은 거 제가 보여드렸죠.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요 아이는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왠지. 자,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이유 없이 요런 데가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잖아요. 그러면 의심을 좀 해봐야 되는 거예요. 벌레가 진액을 빨아먹었던 거나 아니면 쉬를 쌌거나 뭐 그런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요 안쪽까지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있다는 거는 의심을 좀 해봐야 되거든요. 지금 요 안쪽에 뭐가 하얀 게 하나가 있어요. 이게 뭘까? 깍지벌레일까? 아, 그러네요. 벌레가 있네요. 요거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잠시 잡을게요. 잠시만요. 제가 그렇게 해서 요 안쪽에 있는 거 하얀 깍지벌레가 두 개가 있는 거를 제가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찰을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쪽에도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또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거든요. 제가 물을 주지 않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데 속에 깍지벌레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물방울이 있는 거는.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지금 이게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 이렇게 물방울인데 이렇게 만지면 무슨 결정처럼 설탕 쪼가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배설물 같은 생각이 이렇게 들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발견하면 즉시 이제 온 천지에다가 여기다가 다 깍지벌레 약을 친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영상을 <laughs> 마치고 제가 요 아이, 이 핑크 프리티거든요. 너무 예쁘죠? 돼지 프리티. 요 프리티 요 아이도 지금 노숙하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깍지벌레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겨울에도 이렇게 벌레가 기승을 부리니까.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색깔이 예쁜 아이 있죠. 보라 색깔, 핑크빛깔 이런 아이들이 깍지벌레 공격을 좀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예쁜 아이일수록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더 잘 살펴보는 그런, 살펴보면서 하는 다육생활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요 아이들도 약을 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아이가 깍지벌레가 생겨서 깍지벌레의 밥이 된다면 굉장히 속상하시죠? 저도 그래서 <laughs> 속상했답니다. 지금은 완전히 벌레 약을 친 이후라서 비 맞은 생쥐꼴이죠. 웨스트레인보우가. 이렇게 예쁘고 핑크핑크한 아이를 건강하게 잘 살려야 될 것인데 조금이라도 방심을 하면 벌레의 밥이 되니 정말 우리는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1월 달이죠. 조금 있으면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겠죠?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여러분들 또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